나를 엄호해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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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민성 나 좀 꺼내줘.
꺼내줘?
나, 아, 뭔데?
너 핑 좀 찍어봐. 못 찍나? 그냥 갈까?
찍었어. 아멘 하자 후시안.
오? 야, 이거 우리한테 그거 하는 거 맞지?
야, 어쩔 수 없다.
무전 신청하는 거 맞지?
저기 보이는구만.
<laughs> 짱가사키 어썸블.
어. 근데 이거 내가 차로 칠 수 있겠네, 충분히. 아, 으아.
<laughs> 어, 나왔다.
어, 떠났어.
<laughs> 해치웠다.
우리가 이겼다.
아이, 한 아이의 아버지를 죽였어.
뭘 밀어. 내가 이겨.
뭔데 우리 한탕 하자며.
<laughs> 아, 왜 싸? 얘네 머리 맞춰야 잘 죽어.
머리가 없어.
나쁜 놈아.
<laughs> 이거 맞는 말 했는데.
아이, 저 하지마, 진짜.
신기하게 생겼다.
저거 나 있어.
일로 와. 지금 뭐해?
그건 안 돼?
잡았잖아. 어. 아,
민성, 내가 말했지?
어?
말했어, 안 했어?
뭘?
너 바퀴 두 개 어디 갔는데? 아, 저 바퀴 이거 왜 빠진 거야, 도대체?
아니, 아까 빠졌어. 왔다 갔다 할 때. 신기하게 생겼다.
저거 나 있어. 그러니까 내가 하지 말라 했잖아.
웃기네, 저.
지금 그 행동.
다락지, 다락,
예, 예, 예.
아, 잠깐만. 야, 야, 얘 방금 얘기한 거 봤어?
뭐?
고등어래, 고등어.
어?
뭐라고?
고등어라 했어, 얘.
<laughs>
<laughs> 뭐지, 한,
다시 말해줘.
한국인이야?
뭐.
하고.
인기 많다, 쟤.
되게 안 죽는다.
어, 야, 화났어, 화났어, 이제.
어, 알았다, 알았다.
너가 제일 만만해 보이나 봐. 어? 와, 역시.
와.
야, 되게 편안한 표정으로 갔다.
아, 그래? 그럼 다행이다.
어.
온라인 불러오는 중이다.
야, 김 드라이버, 드라이버.
이봐, 잠깐 멈춰봐. 멈춰봐, 잠깐. 뒤로 후진.
예, 예. 이루진.
저기 있는, 저기 있는 여성분의 연락처가 궁금한데 제일 먼저 따오는 사람에게 승진 보너스.
어, 괜찮으세요? 저 연락처를 주세요. 그럼 제가 병원에 데려가지고.
죽었잖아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왜, 왜, 밟아.
<laughs> 아, 왜?
아이고, 아이고. 어, 죽었나?
그래서 참도록 하지.
문, 문 열어드릴게요. <laughs> 문 열어드려요.
문 열어봐.
예, 예.
찬우 왜 이렇게 힘들어해?
문 열어보라고.
<laughs> 나는 왜 그랬지요?
아, 나 안 열려져. 문 열어.
자, 자, 다 나를 보고. 자, 첫 번째 안건. 우리가 오늘 처음으로 우리 회사가 창단된 이후로, 어?
어?
내가 말하고 있는데
화장실 가고 싶대요.
아니, 회장님이 말씀하시는데 서서 들어야지.
빨리 일어나.
야, 맞아.
빨리 뭐 하는 거야.
아이고, 아,
자세가
왜, 왜
우리,
안 돼 있어.
앉아를 계십니까?
우리 그런 보수적인 회사였어?
회장, 회장님 말씀하시는데 어디 앉아서 듣습니까?
소개를 하도록 하겠다. 먼저 내 소개를 하자면 나는 샹나 상사의, 가만히 있어.
코파지 코파지 마.
아, 왜 나한테 튕기는데.
야, 샹나, 샹나 상사의 회장이자 초기 창단 멤버였던 레드몽크라고 한다. 자,
자, 모두 박수.
박수.
박수 쳐.
박수.
<laughs> 아니, 내가 제일 왜 정상적이야?
잠깐만. 신입사원
예.
지금 뭐 하는 거야?
아, 그, 뭐시냐. 박수 치는 키를 잊어가지고. 죄송합니다.
자, 우리 샹나 산악회가 하차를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잘 알고 있겠지. 맨 먼저 바, 김, 김대리부터.
저, 저부터요?
빨리.
너무 위험한 것 같습니다, 회장님. 고도를 좀 높이겠습니다.
김대리 고.
도착했나요?
<laughs> 그 다음 박인턴 고.
도착했어.
아, 가보겠습니다.
<laughs> 그 다음 김모식이.
아, 회장님부터 내리셔야 이 헬기가 안 떨어져.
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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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해. 너 하고 내가 할게. 어!
<laughs>
아, 나 갈렸잖아.
저는 경고했어요.
아, 무사하고만 역시.
어, 전 아직 도착하지 못했습니다.
아, 역시.
아, 맞다, 여기요.
우와!
<laughs> 날아가는 거.
에, 저 어디까지 날아가?
아, 가까이 왔는데.
청주가 사람이 대천이 더 많지.
근데 대천이나 청주나 거리 비슷한데.
그니까.
그래, 그럼 주빈차 타고 가자.
아니야.
아, 이거 한 명씩밖에 못 들여 보내나?
아니 뭐 뭐 다쳤어.
키보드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런 모습 보이면 안 되는데. 죄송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
둘 다 여기 문 앞에 서 있어봐. 지금
왜 나 가둘라
문 앞에?
찬웅이 위치, 어, 찬웅이 그 위치쯤에 서 있어봐.
그래. 아, 뭔데, 이거. 정모, 왜 정모하는데. 지도 봐봐, 지도. 나 먼저 뛰어내릴게.
아, 아 같이 같이
어딨어, 어딨어.
오케이.
애들 우리 다 오면.
아니, 아니, 나 따라와. 나 먼저 뛰어내릴게.
어, 와우. 태겸, 태겸. 야, 천천히 해, 천천히, 천천히.
선택.
어, 왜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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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하산 없어. <laughs> 폭탄이 없어.
<laughs> 왜 없어?
아, 없는데?
<laughs> 왜 없어? 잠깐만, 왜 없어? 이게 생겨.
<laughs> 아니, 이거, 세 개 먹으면 자동으로 얻어진다 하지 않았나?
없잖아.
어, 그니까. 야, 그래서 믿어.
<laughs>